안녕하세요. 운영팀 이명엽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세스 고딘의 보랏빛 소가 온다입니다. 세스 고딘은 체크해야 할 마케팅 요소 팔 피에 대하여 이야기하였고, 팔 피는 product 제품, pricing 가격, 프로모션 촉진, positioning, publicity 선전, packaging 포장, pass along 회랑, permission 허락이었으며, 예전에는 해당 요소만 체크하고 지키면 적어도 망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야기하였으나 요즘은 팔 피가 예전만큼 통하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중요해진 게 새로운 P purple cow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Purple cow란 보는 순간 사람들의 시선을 확 잡아끄는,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화제거리가 되고 추천거리가 될 만한 remarkable 제품이나 서비스를 일컫는 말이며, 실제로 수백 마리의 소떼를 보게 된다면 사람들은 신기해할 것이며 시선을 끌게 되지만 이 광경이 계속된다면 사람들은 흥미를 잃고 지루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많은 소떼들 사이에 보랏빛, 보라색 소가 있다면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보는 사람들의 호기심은 자극되며 자꾸 생각이 나게 됩니다. 마케팅 시 purple cow가 필요한 이유는 소셜미디어 시대가 열리면서 더 이상 광고에 현혹되지 않고 소비자의 선택의 폭은 늘었지만 선택하는 시간은 줄어들었으며 입소문이 중요해졌지만 반대로 소비자는 말을 아끼기 때문에 말할 가치를 가진 remarkable한 제품만 입소문의 효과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Remarkable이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고 예외적이며 새롭고 흥미진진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성공 사례와 remarkable하지 못해 실패한 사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우선 실패한 사례로 파파이스는 당시 햄버거 시장에서 소고기 패티가 정석이었는데 소고기 패티 대신 치킨 패티를 넣었고 케이준 스타일의 감자튀김으로 한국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롯데리아, 맥도날드에 이어 국내 패스트푸드점 삼 위까지 오르는 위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프리미엄 가격 전략의 실패와 다른 브랜드들이 모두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출혈 경쟁을 벌였지만 파파이스는 마케팅에 소극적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에 많은 치킨 프랜차이즈가 생기면서 파파이스는 점점 경쟁력을 잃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흔하게 접하는 배달 서비스를 시행하지 않았고 그 결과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직격탄을 맞아 한국 시장에서 철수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와 반대로 remarkable 성공 사례 중 맥도날드는 우리가 흔하게 접해서 당연하게 생각하는 드라이브스루, 맥딜리버리, 이십사 시간 영업을 버거업계 국내 최초로 시행하였으며 이 혁신으로 맥도날드는 국내 버거업계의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해외에서의 성공 사례로 애플이 있는데, 애플은 아이팟과 아이폰은 멋있는 디자인의 아이튠즈, 애플앱 등 애플만의 독자 생태계를 만들어 전 세계인이 열광하는 remarkable한 purple cow가 되었고, 제품 자체가 워낙 획기적이고 매력적이어서 고객 모두가 열렬한 홍보맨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매스미디어 광고의 대상은 모든 대중을 상대로 하였지만 시대가 바뀌면서 대중들은 선택의 폭이 늘고 시간은 줄어들었습니다. 입소문을 중요, 입소문은 중요해지고 말은 아끼기 때문에 제품을 먼저 사용하고 입소문을 내주는 스니저의 역할이 중요해졌으며 그렇기 때문에 광고의 대상은 모든 대상에서 스니저를 공격, 공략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스니저는 재채기하는 사람, 즉 바이러스를 유포하는 사람으로 재채기할 때 무엇인가가 퍼져나가는 것처럼 새로운 소식이나 경향을 말하는 사람이란 뜻이고, 마케팅 업계에서의 스니저란 신제품이 나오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것을 권유하고 다니며 판매에 일조하는 사람으로 그 제품을 무보수로 적극 홍보하는 대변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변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니저의 역할을 설명하는 이론으로는 chasm 이론이 있으며, 마케팅 영역에서의 chasm은 혁신적인 신제품이 초기 시장에서 메인 시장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발생하는 수요 급감 현상을 의미합니다. 표를 준비를 해봤는데 첫 번째 그룹으로 혁신자 그룹의 innovator로 칭해지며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면 재빨리 구매하는 사람들이고, 두 번째 그룹으로 조기 수용자 그룹은 early adopter, early adopter로 칭해지며 유행에 민감한 그룹으로 이들은 혁신 수용자들의 평가를 수집해 신제품을 구매하며 메인 시장에 보급하는 일에 크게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그룹에서 세 번째 그룹인 정기 수용자 그룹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chasm 현상이 존재하게 되고, chasm을 잘 넘어가면 새 제품이 정기 수용자에게 도달하게 되지만 chasm을 극복하지 못하는 제품은 확산되지 못하고 소멸하게 됩니다. 정기 수용자 그룹은 위험 요소를 피하고 완전한 제품을 선호하기 때문에 두 번째 그룹보다 구매에 도달하는 기간이 길어지므로 chasm 현상의 주원인이 되는 그룹입니다. 후기 사용자의 경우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고 적극적이지도 않은 집단이며 신제품에 친화적인 태도는 가지고 있지만 수동적인 집단으로 전기 사용자들의 후기를 따라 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각 수용자의 경우 트렌드에 거의 관심이 없는 집단으로 혁신 기술이 생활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지 않는 새로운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 수용자와 후기 수용자를 공략하기 위해서 스니저 역할을 하는 얼리 어답터에 대한 마케팅이 중요합니다. 시대가 뉴 미디어 시대, 뉴 미디어, 소셜미디어가 중요해지므로 스니저의 대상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대상으로는 뉴미디어와 소셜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통해 쉽게 접할 수 있으며 홍보에 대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인플루언서, 유튜버, 파워블로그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 책을 읽고 느낀 퍼플카우의 시사점은 사람들은 시도해보지 않은 새로운 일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을 갖기 때문에 주저하고 망설이게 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일을 배우고 시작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과 부담감을 갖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 회사의 마케팅을 맡기는 고객 또한 생소하고 두려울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신규 고객의 두려움을 덜어주며 더 나아가 충성 고객으로 만들기 위해 상품 품질을 점검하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GPA KOREA가 굳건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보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독서 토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음.